자, 반갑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 투자자 여러분, 쥐닥 거래소 위믹스 거래 지원 종료에 대한 위메이드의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위믹스 팀입니다. 지난 3월 27일 지닥 거래소는 시장성 결여와 법적 문제, 미신고 의심 가상자산 사업자 등을 이유로 위믹스 거래 지원 종료를 일방적으로 공지하였습니다. 그러나 위믹스는 국내에서 거래되는 가상자산 중 매우 높은 거래량을 유지하고 있고, 저희 재단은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매뉴얼 및 FATF Financial Task Forces 가이드라인의 모니터링과 검토를 통해 대한민국을 비롯한 전 세계 각국 규제나 법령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앞으로도 커뮤니티와 투명한 소통과 compliance 준수를 통해 안전하고 신뢰되는 사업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위메이드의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의 지금 동시 사용자 수가 지금 34만 명을 돌파해서 아주 전 세계에서 각광받는 게임으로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메이드 위믹스 투자자 여러분 걱정 마시고 나이트크로우 게임 잘 되고 있으니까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